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한 권으로 끝내는 말하기 영문법 Grammar for Speaking 써니리입니다. 자, 제가 영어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문법 사항을 다섯 가지로 나누었다고 말씀드렸죠. 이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 뭐였죠? 문장의 형식, 기본 형식이었습니다. 자, 이 기본 형식을 가지고 두 번째, 이 다섯 가지 시제를 통해서 문장을 좀 바꿔봤다면, 자, 세 번째, 이걸 가지고 의문문, 부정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나머지 두 개는 뭐죠? 이 기본 문장을 만들었다면 이 기본 문장을 조금 더 문장을 길게 확장해 주는 방법입니다. 자, 그 중에 그 첫 번째 챕터 4에서는요. 우리가 배운 형식에서 배운 이 기본 문장들을 연결해서 문장을 확장해 주는 방법입니다. 자, 그 중에 오늘 유닛 14, 14강에서는요. 이 문장을 수평 관계로, 자, and와 같은 but과 같은 이런 접속사를 통해서 이 수평 관계로 문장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I like classical music and my brother likes pop songs. 쉬워 보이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삼형식에서 배웠던 문장입니다. 그래서 나는 좋아한다. classical music을 쉬운 문장이에요. 그리고 my brother는 좋아한다. pop songs. 자, 팝송을 이 두 문장을 연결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죠. 어떤 걸 사용해서 역시 두 문장을 붙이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풀이 필요해요. 이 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접속사입니다. 이렇게 수평관계 동등한 문장을 연결할 때는요. And, 또 but, 자, or, so. 자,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의 대표적인 접속사를 통해서 연결해 주게 됩니다. 자, 이 네 가지를 통해서 문장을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플로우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인은 내 친구이다. 그리고 그녀는 친절하다. 자, 앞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만드시면 돼요. 제인은 내 친구이다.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녀는 친절하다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뭘로 연결하셔야 돼요? 여기는 그리고가 있었네요. 아까 배웠던 and를 사용해서 연결만 해주시면 되겠죠. 쉽네요. 그죠? 자, 만들어 볼까요? Jane은 내 친구이다. Jane is my friend. 그리고 그녀는 친절하다. 친절한이 있었죠. Kind. 뭐가 있어야지 동사가 된다? 비동사. 그래서 she is kind가 만들어지네요. 자, and로 연결합니다. Jane is my friend and she's kind.
굉장히 쉬운데요. 이 쉬운 문장을 연결해 주니까 굉장히 문장이 좀 길어지고 멋있어 보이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동등한 비슷한 문장을 접속사를 통해서 연결하는 것이 바로 수편 관계로 연결한 문장이다 라는 걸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플로우 차트 밑에는 제가 접속사를 통해서 자기소개하는 거 나오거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어딜 가셔서나 자기소개는 꼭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포맷에 여러분 내용을 쓰셔서 자기소개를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미니 테스트로 넘어가 볼게요. 1번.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그리고 내 언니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복되고 있어서 좀 지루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말하기는요, 반복이 생명입니다. 조금 지루해지시려고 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참으시고 하셔야 돼요. 자, 그때 바로 여러분의 말하기 근육이 생겨나시는 겁니다. 자, 운동할 때 어때요? 헬스 하실 때 아, 힘들어 하지만 마지막 한번 그걸 하셔야 근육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자, 역시 자, 한번 따라오십시오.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나는 좋아한다, 고양이. 자, 내 언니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My sister likes puppies. 연결해 볼까요? I like cats and my sister likes puppies. 한 번 더. I like cats and my sister likes puppies. 따라오고 계시죠? 자, 많이 지루하지 않으시죠? 재밌게 따라와 주세요. 2번입니다. 영어는 어렵다. 그러나 나는 영어를 좋아한다. 그죠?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야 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싫은데 억지로 끌려가서 하면 나중에 이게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자꾸 즐겁게 좋다. 너 영어 재밌는 것 같아? 쉬운 것 같아? 자꾸 주문을 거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어렵다. 어려운이라는 형용사가 있거든요. Difficult가 있었네요. 따라해볼까요? Difficult. Difficult. Very good. 자, 영어는 어렵다가 되려면 또 비동사가 필요해요. English is difficult. 그러나 반대되는 문장을 나타낼 때는 어떤 걸 사용해요? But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English is difficult, but 나는 영어를 좋아한다. I like English. I like English. 붙여서 한번 읽어볼까요? English is difficult, but I like English. 그렇죠? 여러분도 이렇게 되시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3번. 나는 공원에 가거나 집에서 쉴 것이다. <clears throat> 자, 나는 갈 거예요. Go가 되겠죠? 어디? 공원에. 자, 뭐뭐 하거나 두 개의 선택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풀이 있어요. 접속사 or 사용하시겠습니다. 집에서 쉴 것이다.
자, 누가? 나죠. 근데 나는 똑같은 주어이기 때문에 아, 여기 뒷 문장에서는 생략해도 되겠구나라는 걸 생각해 주세요. 시제 또 생각해 보셔야 되겠네요. 시제. 아, 이번에는 미래를 사용하는구나. 생각할 게 좀 많아요. 그죠? 우리가 단계적으로 우리가 했던 기본 형식 두 번째 뭐 했어요? 시제 생각했잖아요. 그러니까 시제 생각해 주시고, 자, 대부분이 이제 평서문이겠지만 의문문일 때 뭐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배운 챕터에 따라서 여러분의 문장 만드는 방법도 이렇게 단계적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나는 갈 것이다. park. 공원에. 아니면 나는 똑같은 주어를 또 얘기해 줄 필요 없으니까 자, 가질 것이다. 휴식을 at home에서. 자, 휴식을 갖다라는 표현은요. Take a rest인데요. 그냥 숙어로 우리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쉬다, take a rest. 쉬다, take a rest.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문장이 길지만 이렇게 잘라서 생각을 하고 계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장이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I'll go to the park or take a rest at home 만들어지네요. 다시 따라가 볼까요? I'll go to the park or take a rest at home. 4번입니다. 나는 어제 선물을 받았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 자, 어떤 원인이 있고 그다음에 결과가 이어지는 문장 뭐를 통해서 연결해 볼까요? 자, 우리가 배운 so를 통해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선물을 받았어요. 시제를 생각해 봐야겠죠. 아, 과거구나. 아마도 과거에 받아서 과거의 기분이 좋았겠다라는 시제를 생각하신 다음에 전체적인 포맷을 그린 다음에 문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나는 받았다. 선물을. 어제 부가사항이었죠? 자, 그래서 주어 다시 나는 느낀다. 좋게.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자, 문장을 연결해서요. I got a present yesterday, so I felt good. One more time. I got a present yesterday, so I felt good. Very good. 잘 만드셨습니다. 마지막 5번이네요. 나는 돈이 약간 필요했다. 그러나 반대되는 문장이네요. 내 지갑은 비었다. 그죠? 자, 역시 시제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필요했었어. 어떤 시제였을까요? 과거를 쓰면 되겠구나. 자, 나는 필요했다. 돈이. 자, 나는 돈을 필요로 하다라는 삼형식이라는 걸 또 생각하시면서요. 자, 돈인데 어떤 돈? 약간의 돈 한꺼번에 명사로 붙여줄게요. 자, 나는 동사 필요했다. 약간의 돈.
그리고 그러나로 붙여주시고 나의 지갑은 빈이다. 이 형식 문장이죠. 그래서 이다를 먼저 쓰시고 빈이라는 empty를 나중에 써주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I needed some money, but my wallet was empty. One more time. I needed some money, but my wallet was empty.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문장의 기본 문장들을 좀 더 확장해주기 위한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중 첫 번째가 문장을 통째로 연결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이 동등한 문장을 연결하는 방법이었는데 어떤 접속사 썼어요? And, but, or, so 이렇게 네 가지를 썼네요. 대표적인 접속사니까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고 역시 speaking 트레이닝에서 이 네 개의 접속사를 사용해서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거 연습을 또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강에서는 요 연결하는 방법이 다른 방법이 또 하나 더 있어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